ASMR 시작해보겠습니다.
극적인 걸 난 원해.
내 심장은 뜨겁게 팜팜. 날 보는 시선들은 깜깜.
이 구역의 룰을 패스.
We're gonna shut it down. 흐르는 이 느낌은 cool. 소리쳐 아야야야. 나답게 아야야야. 미친 날 거야 차원 다르게 Class is over. 5, 6, 7, 8. 새로워 저 별에 닿은 듯이 쏟아지는 반짝임. 에에에. 아어오. 마음껏 펼쳐봐. Stand up, batter up, hands up.
뽀뽀하자.
노래 나오면서 그대 마음에 저격수.
새로워 저 별에 닿은 듯이
한 방에 못할걸. 한 방에 못할걸.
그냥 괴롭히기야 이거.
웃는다 웃는다. 새로워 새로워. 올라가는 거야.
소리.
아, 기분이 안 좋아.
언니를 깨워보라. 잘자, 안녕 모두들. 못 자. 잘자. 잘자.
5, 6, 7. 새로워 저 별에 닿은 듯이
야, 엄마 아빠도 못 일어나 했지.
쏟아지는 반짝임.
너 뭐 하는 거야? 앵그리버드, 앵그리버드. 앵그리버드, 앵그리버드. 어, 얘 웃는다, 얘 웃어, 얘 웃고 있어.
5초래요.
어, 그래요. 아닌가? 입꼬리 보였나요?
5초. 카드를 앵그리버드, 앵그리버드.
벌써 출발한다.
새로워 저 별에 닿은 듯이 쏟아지는
바다가 펼쳐져 있어. 물소리가 들려. 물소리가 들려.
극적인 걸.
아니 이게 양말 벗겼어?
누가 내 양말 벗겼어. 야! 누가 내 양말 벗겼어.
저 별에 닿은
쏟아지는.
누구야?
너무
지민이 시작하자마자 에헤 이러고
준비해야겠다. 나 안 가도 될 것 같아.
6, 7, 새로워 저 별에 닿은 듯이
강강
아니 누가 내 겨드랑이에 간지럼을 피래.
2초 컷, 2초 컷. 2초래.
아. 뭐야, 2초.
웃기다.
어우, 내가 어려. 다음 기대가.
Good night.
어떻게 웃겨야 돼?
6, 7, 새로워 저 별에 닿은 듯이 쏟아지는 반짝임.
아, 귀여워.
내 심장은 뜨겁게 날 보는
우리 아기 잘 자네.
우리
자기 잘 자? 자기야.
조립해.
자는 모습도 예쁘네. 천사 같네.
네 참견을 거둘게.
우리 뽀뽀하자.
위험한
왕자님의
이 구역의 룰을
일어났다.
뽀뽀 받았어.
뽀뽀 한 방에 일어났다.
역시 무서워. 간지럽히지만 말아줘.
알았어.
진짜야. 그래. 잘 자.
응. 안녕.
응, 잘 자.
잘 자, 보은아.
5, 6, 7. 새로워 저 별에 닿은 듯이
이다.
쏟아지는 반짝임.
보은아, 눈 떠봐. 한 번만 눈 떠봐. 눈 떠. 보은아, 눈 떠봐. 보은아, 눈 떠봐. 보은아, 언니 보아.
내 시간 위에
바로
아, 이게 뭐야?
보은이 20초 만에 끝났는데? 20초 만에 끝났어?
아,
재미없다.
재미없어.
유리얼굴이다, 유리얼굴.
진작이야.
노잼이야.
잠도 못 자보고 끝났어.
요리. 아, 자고 싶었는데 그만해. 아,
가자. 가자. 선유는 잘 잘 것 같아.
별에 닿은 듯이
그녀들이 움직인다.
쏟아지는 반짝임.
자기야.
에, 에, 에.
왜 이렇게 칭얼거려?
Fire and ice.
자기 자는 모습도 입꼬리가 올라가네.
내 시간 이 도시를
일어나세요.
아파요. 일어나세요.
에?
부끄러워요.
일어나, 김선유.
일어나, 아, 선유 일어나. 예쁜 누나.
예쁜 누나다.
웃었다, 웃었다. 예쁜
예쁜 누나다.
배로 배쳐 흐르는 이 느낌
무서운데?
아, 뽀뽀했다.
소리쳐
너무 잘 잔다.
야, 김선유.
반짝거려 I do
일어나면 공차 사줌. 진심으로 이거. 너 지금 여기서 일어나면 내가 공차 2개 사줌.
아야야야
10, 9.
오, 약간
거야 차원
야, 진짜.
깜빡깜빡 이거 있어.
너 일어나면 언니가 공차 사준다.
야
자, 7, 6, 5,
안 통하니까 이렇게 하네.
Just come to me.
4, 3, 2, 1.
5, 6.
어?
잡는 거 아니야?
새로워 저 별에
잡는 거 아니야?
노래 끝났는데?
닿은 듯이
진짜?
노래 끝났는데?
쏟아지는.
선이 잠들었나 봐.
선유 성공! 어떻게 공차를 포기해?
다이어트 할 건데?
아!
불굴의 대박.
야, 다이어트야!
어떻게 공차에 안 넘어가지? 선유가 원래 자다가도 공차 먹을 사람 그러면 공차 이러고 일어나는데 공차가 안 통했나?